참치마요 맛있다.
하, 이제 우리 고등학생이구나.
갑자기 왜 또 인생 한탄이야?
야, 중학교 때는 수업 적고 시험도 간단했잖아. 근데 고등학교 오니까 아침 7시 반 등교, 저녁 10시 하교. 이건 뭐 인권 침해야.
맞아. 고등학생의 3대 특징 있잖아. 수면 부족, 시험 공포, 그리고 잦은 체육대회.
맞음. 나 아침에 버스에서 졸다가 기사님이 종점이라고 깨워서 학교 지각할 뻔했음. 근데 나 진짜 이해 안 되는 게 있어.
뭔데?
고등학생 되면 어른 대우 받는다더니 용돈은 왜 아직도 중학생 수준이냐고.
응. 푸하하하, 야, 넌 지금 고등학생이 아니라 고통학생이야.
뒤진다. 야, 그나저나 매점 가서 김밥 사서 먹을까?
또 매점 간다고? 어휴, 알았어, 가자.
1,400원이야. 아, 근데 고등학생이면 김밥 한 개밖에 못 사.
네. 왜요?
너희 이제 키 안 크잖아.
푸하하하하하하하하하, 민수야, 너 이제 키 안 큰댄다. 고통학생 인증 완료.
와.